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긔긔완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발견한 모바일카트 숨겨진 장소를 준비했습니다. 벽돌을 이용해서 말도 안 되는 곳을 통과할 수 있었는데요. 궁금하신가요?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맵에 숨겨진 장소를 발견한 실업이라고 합니다. 이 맵에 숨겨진 장소는 벽돌을 하여서 수직낙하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제가 최초로 발견한 장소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는 행동을 잘 보고 따라 해주세요. 거기 한눈 팔지 마시고요. 한눈 파는 사람은 랭킹 전할 때 무조건 리타음. 이렇게 들어오셨다면 조심해서 카트를 돌려주세요. 천천히 스무스하게 돌려주시고 이제부터 부스터를 쓰고 왼쪽으로 달려나갑니다. 어때요? 신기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맵에 숨겨진 장소를 발견한 바로라고 합니다. 이 맵에 숨겨진 장소는 아마 제가 발견한 최초의 장소가 아닐까 싶은데요. 물속을 헤엄쳐서 비밀의 장소를 벽돌하여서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맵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어때요? 기대되시나요? 기대되시면 긔긔완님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제부터 제가 하는 행동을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 이 장소 가기 은근히 어렵습니다. 저도 진짜 오래 걸렸어요. 짜잔, 이렇게 하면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 들어오는 방법을 몰랐을 텐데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천천히 둘러보면 맵 전체를 구경할 수 있는데요. 이 맵에도 숨겨진 곳이 많으니 숨바꼭질 할 때 아주 유용하겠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맵에 숨겨진 장소를 발견 말하고 있는데 입 막으시면 어떻게 해요? 여튼 이 맵에 숨겨진 장소를 발견한 보시기입니다. 이 맵의 버그는 저번에 발견한 피사 버그처럼 맨 위에서 아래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버그인데요. 제가 하는 행동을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 아참, 이 버그는 인내심이 필요한 버그입니다. 잘 되면 바로 되기도 하며 안 되면 한 시간 이상을 기다려야 하는 버그입니다. 저도 진짜 오래 걸렸네요. 긔긔완님에게 제발 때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려서 성공했네요. 여튼 무조건 버텨주세요.
잠시 후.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초대박 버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박이죠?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